안녕하세요. 2020년 8월 23일 밤 8시 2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또 오늘도 한 4시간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. 일단 세 종목을 좀 눈에 띄어서 또 이후에 어떻게 주가가 변해갈지 한번 추적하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예전에 한 2주 전인가 3주 전에 한번 남겨드렸던 KG케미칼인데요. 이거의 연봉은 한 거래가 그 연 단위로 봤을 때 요때 좀 많이 있었고, 또 요 한 3년간 또 많이 있었고, 계속 없다가 금년에 좀 뭔가 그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네요. 그리고 요 까만색 회살표는 20년 선을 돌파한 선이에요. 그러니까 20년은 참 대단한 세월의 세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 20년 전에 여기 물렸었던 사람도 만약에 20살에 물렸었다면 지금 40살이 되어 있을 거고, 40살에 물렸었던 사람은 지금쯤 60살이 넘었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두 번째, 단 이때 한번 역사상 처음으로 20년 선을 돌파하고 이제 두 번째 돌파하는 거예요. 돌파하는 건데, 이 연봉상으로 보면 최대 거래는 2009년, 지금으로부터 한 11년 전에 있었는데 그것의 고가가 14,150원이에요. 이미 그 가격은 뚫었고 14,150원, 그 전고점은 여기였어요. 그죠? 여기. 그래서 한번 뚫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뚫은 거거든요. 그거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, 연봉상으로만 보면 적어도 여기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. 이 가격이 한 5만원 정도 돼요. 한 48,000원, 5만원 정도가 되는데, 또 그것을 뚫고 또 그 다음 단계 한 10만원까지 뭐 간다는 게 아니라 뭔가 그런 흐름이 보일 수도 있는 그런 차트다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월봉으로 보면 진짜 요때 이후로 엄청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, 모든 지표는 한번 내가 올려볼 테니 매수할 사람들은 한번 매수해봐라, 이렇게 좀 유혹하는 그런 차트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디만 플러스가 된다면, 여기만 화살표가 좀 플러스가 되고 화살표가 뜨면 이제는 뭔가 좀 확실해질 것 같긴 한데, 아직 여기는 뜨지 않아서 또 갑자기 이렇게 훅 빠질 수도 있겠죠. 왜 빠질 수도 있냐면 아직까지 어디를 벗어나진 못했어요. 이 노란색 구름대를 벗어나진 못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한 5만원, 55,000원? 거기까지는 그래도 갔다가 밀리지 않을까. 지금으로부터 한 100% 정도 게임이 될 것 같은데, 늘 염려돼서 <laughs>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갈지 안 갈지 몰라요. 그죠? 제가 어떻게 알아요? 제가 안다면 여기다가 뭐 몰빵을 하겠죠. 알 수가 없다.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그냥 추세만 보면 뭐 5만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4만원까지는 그래도 한번 터치를 하지 않을까, 그런 낌새가 보이는 차트입니다. 그리고 일봉을 보면 이제 의미 있는 어느 선을 막 뚫었어요. 이렇게 한동안 못 뚫던 요 하늘색 선이 좀 중요한 선인데, 그 선을 지금 뚫고 아직까지 5일선을 이제 지지난 거래일에 회복을 했는데, 제 월요일장에 요 심리도만 보면 올라갈 타이밍이긴 한데, 만약에 얘가 지난 거래일의 고가 23,150원에서 시작을 한다면 정말 순식간에 올라가 버릴 텐데, 만약에 갭 하락이라도 한다면 또 기나긴 시간을 좀 견뎌봐야겠죠. 그런데 이 거래로 봐서는, 그리고 그 다음 주가 8월의 마지막 주잖아요. 그러니까 주봉상으로 본다면 일로 훅 빠지기보다는, 뭐 빠질 수도 있겠죠. 그죠? 빠지기보다는 한 단계 레벨업하는 그런 주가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영상을 남겨봅니다. 그리고 이때 상한가 이후에 좀 빠져나갔던 금융투자가 또 밑에서 야금야금 또 매수하는 것 같이 보이니까 그냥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봉상은 참 예쁘다. 그래서 그래도 뭐 예쁜 거에 또 겉모습에 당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겉모습은 예쁜데 이게 요 주가의 위치를 어떻게 레벨업 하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뭐 시장이 떨어지면 뭐 차트가 예쁘던 뭐 실적이 좋든 다 떨어지겠죠. 그죠? 그다음에 두 번째 종목도 약간 KG케미칼과 비슷하게 금년에 엄청난 거래, 이때 이후로 언제예요? 한 20년 전에 이후로 한 근 3, 4년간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, 이제 연봉 추세를 돌파를 했습니다. 그죠? 돌파를 했는데 다시 밀릴 수도 있지만 이번 세 번의 거래, 한 번 월봉이에요. 두 번, 세 번의 거래를 봐서는 얘는 이제 올리려고 좀 폼을 잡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, 무엇보다 지금 수급이 한 7,000원 후반대에서부터 쭉 들어오고 있음이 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제 생각은 좀 다음 주는 좀 왔다 갔다 하다가 다다음 주에 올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다음 갖고 계신 분들은 뭐 내일 다음 주라도 당장 올라가면 그렇게 희망을 하시겠지만, 만약에 더 좀 가려면 한 주 더 쉬고 가는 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땐 더 좋을 것 같다. 얘도 마찬가지로 일봉이 참 예쁘다. 지금 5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떨어지면 어디까지는 떨어질 수 있어요. 여기까지 한 6,500, 600원까지는 떨어질 거야 아마. 대신에 뭐가 없이 떨어지겠어요? 거래량이 없이 떨어지겠죠. 그러니까 얘는 만약에 5일 요때 고가 8,330원을 넘어서 시작이 되면 한번 따라가 보는 거고, 만약 5일 좀 갭 하락으로 시작이 된다면 여기서 한번 딱 받쳐놨다가 매수를 해도 좀 좋지 않을까. 수급도 받쳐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실적이 좀 확 나빠졌다가 다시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니까 좀 관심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제가 TS 인베스트먼트를 좀 소량 보유하고 있는데, 그것과 좀 비슷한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인데요. 얘는 수급이 한 3,000원대부터 쭉 계속 한 3,500원대까지 뭔가 물량을 흡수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직까지 주봉으로 보면 어디를 좀 뚫어야 탄력이 붙을 것 같다. 여기 120주선 3,730원. 그러니까 얘는 3,730원을 뚫으면 좀 한 파동이 좀 강력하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리고 지금 20개월 선을 막 돌파했고, 이제 다음 달 9월에 뭔가 장대 월봉을 좀 기대하면서 좀 관찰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월봉상 이제 거의 에너지가 응집이 되었고, 요때 최대 거래 종가가 5,050원인데 그거를 넘었을 때 따라갈지, 아니면 그 전에 조금씩 매수해 놨다가 한 5,000원대부터 조금씩 털면서 그 상승을 즐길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는 어디를 좀 뚫어줘야 강력한 흐름이 나올 것이다. 여기선, 그러니까 한 4,200원, 얘는 4,200원이 뚫으면 요런 한번 파동을 한번 즐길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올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다면 또 지금 여기 빨간 색깔이 보이기 때문에 예전에 라이브 플렉스도 차트는 다 좋았는데 그 재무제표에 좀 빨간색이 많아서 좀 떨어졌잖아요. 물론 또 만년 적자들도 막 점상 랠리가 일어나는 게 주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조심은 하면서 한번 관찰만 해보려고 합니다. 일봉이 여기 제가 좋아하는 여기 쌍바닥이 떴고 수급이 그래도 받쳐주고 있으니 뭐 손절할 땐 좀 손절해줘야겠죠. 그 재무제표에 빨간색이 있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빨간색이 있기 때문에 두 번 당할 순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한번 이렇게 세 종목을 각각 월봉과 일봉의 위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러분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시고 추후에 이게 어떻게 움직일지 같이 한번 관찰해 봅시다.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. 감사합니다.